저희 텃밭에 가서 제가 이렇게 열무 여기 뽑아왔거든요. 아, 김장 때 가을 무 하려고 숨겨놓은 건데 이렇게 많이 컸더라고요. 뽑아서 오늘 또 다시 열무김치 담그려고 해요. 열무가 왜 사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끝에 보면 이렇게 좀 지저분한 이런 부위가 있어요. 이런 걸 깨끗하게 잘라 주셔야 돼요. 열무에 보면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다 보니까 눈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뿐만 아니고 비타민씨 또한 풍부하다 보니까 우리 몸에 뭐 세균이라든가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렇게 저항력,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것도 조금 커서 제가 절반 정도 자를게요. 열무김치 이렇게 한가득 담그어 두시면요, 요긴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쵸? 소금을 적게 치고 숨을 너무 오래 절이면요, 김치가 아삭한 맛도 없고 덜 맛있어요. 이렇게 한 주먹 정도 되는 양이에요. 이 정도 양은 물을 녹여서 할 거예요. 열무가 어렸을 때는 이렇게 물 안 붓고 그냥 놔둬도 되는데 지금은 조금 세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조금 소금을 녹여서 조금 이따 올게요. 무김치 담그는데 오늘은 풀물 대신에 감자 풀물을 써보도록 할게요. 먼저 감자를 갈기 좋게 대충대충 이렇게 잘라주세요.
쉬운 밥 있으면 조금만 넣어주세요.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풀물 끓이듯이 끓일 겁니다. 무김치에 감자 풀 있죠? 감자 갈아서 김치를 담가 놓으시면 어, 삭으면 삭을수록 그 맛이 시원하면서도 깔끔한 깊은 맛이 나요. 생강 넣을게요. 마늘, 사과 한 개예요. 양파 한 개 썰었습니다. 갈 거예요. 찹쌀풀로 이렇게 양념을 하셔도 괜찮은데요. 보세요. 감자로 풀물 끓이셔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김치 무가 삭으면서요, 더 아삭하면서도 더 깊은 맛이 난답니다. 오늘 꿀팁 꼭 받아가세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눌러주세요. 제가 먼저 간을 한번 볼게요. 좀 커서 먹기는 그런데 그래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게 가을무라서 알싸한 맛이 나요. 알싸한 맛이 나면서 그래서 감자풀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이틀 있다가 저희 시어머님 제사거든요. 제삿날 시동생들, 동수들, 저희 며느리하고 다 와요. 그때 같이 먹으려고 담그는 겁니다. 음, 맛있다. 다른 반찬이 없어도 김치 한 가지만 있어서 상이 푸짐하잖아요. 김치를 담그실 때 한쪽으로만 담그지 말고 요 옆으로 이렇게 나누어 가면서 이렇게 담궈 보세요. 무가 간이 배겨야 하기 때문에 여기 위에 양념장 한 번씩 발라가면서 이렇게 담아주세요. 우리 한국인의 밥상에는 김치가 없으면 반찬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항상 김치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